이글이글 열정 넘치는 클래식.
정태양의 클래식이 빛나는 순간.
들을수록 좋아지는 클래식 음악. 재미있게 듣고 더 친해지고 싶다면 이분과 함께하면 됩니다. 광활한 클래식 음악의 세계로 우리를 안내해줄 피아니스트 정태양, 안녕하십니까?
여러분 안녕하세요. 피아니스트 <laughs> 정태양입니다. 연휴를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어요. 비가 많이 와서. 그렇지만 오늘 이렇게 좋은 날씨에 스튜디오로 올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.
아니, 내가 인사를 건네는데 왜 청취자한테 인사를 하십니까? <laughs> 나랑 인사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청취자라고 하네? <laughs> 아, 너무 반갑습니다.
네.
지난 한 주 잘 지냈습니까?
네, 너무 잘 지냈습니다.
그 연주가 너무 많아서 폭풍처럼 돈을 벌고 있다는 소문이던데.
네. 아, 정말요?
예.
<laughs> 아, 폭풍처럼 많은 곡을 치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, 좋습니다.
네.
오늘 소개해 주실 곡은 어떤 곡입니까?
네. 작곡가 뿔랑크의 두 대의 피아노를 위한 협주곡입니다.
아하.
두 대의 피아노 그리고 오케스트라가 함께 연주를 하다니 정말 복잡할 것 같다는 생각이 스치는데요.
네. 네.
하지만 듣다 보면 정말 두 대의 피아노가 치고 있는 것 맞아라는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.
아, 알겠습니다. 기대가 되는데 음악 먼저 들어볼까요?
네.
네, 음악 주세요. 두 대의 피아노를 위한 협주곡을 작곡한 블랑크는 어떤 작곡가입니까?
프랑스의 작곡가이면서 피아니스트로 또 파리 6인조 중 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는 아주 유명한 사람인데요.
네.
이름은 뿔랑크라고도 불리고 또 뿔랑이라고도 불리고 또 어떤 곳에는 뿔랭이라고도 <laughs> 되어 있고요. 근데 모두 같은 사람입니다.
네.
하지만 생명의 양식을 작곡한 프랑크와는 다른 사람인데요. 사실 이 뿔랑의 아버지가요, 뿔랑화학이라는 회사의 경영자셨어요.
예.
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잘 알려진 진해 거담제 토프렉시를 만든 회사이기도 해요.
호호.
하지만 어머니가 음악적 조예가 굉장히 깊어서 음악을 가까이 할 수 있었는데요. 이 뿔랑은 당연히 아버지 회사를 물려받을 생각으로 음악을 전공하지는 않았거든요. 하지만 음악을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그 재능을 포기할 수는 없겠죠. 결국에 음악가의 길을 걷게 됩니다.
그렇군요. 음악을 전공하지도 않았는데 음악가의 길을 걷게 됐다라는 것은 또 강력한 조력자나 후원자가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?
네, 피아노를 배우고 있던 리카르도 비네스 선생님으로부터 강력한 음악적 지원을 받았고요.
네.
또 에릭 사티라는 작곡가의 지원을 받아서 이 프랑스 6인조 모임에 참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
아하. 그렇군요.
그런데 이 뿔랑은 한편 유명한 피아니스트이기도 했어요. 그래서 바리톤 피에르 베르낙과 정말 많은 녹음들을 남겼거든요. 유럽 전체를 순회하면서 연주를 하기도 했고, 그런데 참 재밌는 것이 뿔랑은 녹음의 중요성을 깨달은 1세대 연주자입니다. 그래서 뿔랑이 직접 피아노 연주한 것들을 지금도 들을 수가 있고요. 저는 이 뿔랑을 보면서 작곡가가 직접 연주를 해서 녹음을 해버렸을 때 그것을 연주하는 제가 또는 많은 연주자들이 정말 좋은 지침서가 있다라고 생각하게 되는지 아니면 상상력을 좀 제한받게 되는지 이 뿔랑을 통해서 가끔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.
어허. 어떻습니까? 전자입니까? 후자입니까?
둘 다예요.
<laughs>
<laughs> 사실 좀 든든해요. 이렇게 베토벤을 연주하다 보면 베토벤을 되게 만나고 싶어질 때가 있고 베르디도 마찬가지잖아요.
네.
근데 오히려 베르디나 이렇게 비교적 최근 작곡가들은 이렇게 전해 내려오는 계보가 있는데 베토벤은 너무 멀잖아요.
네.
근데 이 뿔랑은 본인이 직접 연주를 해놓았으니 뭔가 약간 족쇄가 되면서도 저에게 오히려 지침서가 되어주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족쇄가 되는 겁니까? 아니면 이게 더 좋습니까?
아, 좋습니다. <laughs> 감히 제가 그분의 레코딩을 들을 수 있다니요.
아, 예. 아, 철저한 수비 잘 봤습니다. <laughs> 자, 플랑의 두 대의 피아노를 위한 협주곡에서 이 피아니스트 정태양이 찾아낸 또 빛나는 순간, 오늘 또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
네. 여러분, 이 피아노 두 대가 무대에 어떻게 있냐면요. 보통 오케스트라의 무대를 생각하시고 오케스트라의 앞에요, 피아노 두 대가 이렇게 마주 보고 있게 됩니다.
네.
그러니까 피아니스트와 다른 피아니스트의 얼굴이 서로를 바라보고 있어요.
네.
그런데 피아노를 보면 이 길이가 굉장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거리가 멀거든요.
그렇죠.
그런데 이 작품의 시작이 오케스트라의 모든 악기와 함께 피아노 두 대가 동시에 이렇게 딱 맞춰서 연주를 해야 돼요. 그런데 아, 저것을 어떻게 맞추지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지만 사실 우리에게는 지휘자가 있잖아요. 그것을 보고 함께 맞춰 나가는 일들을 이렇게 두 대의 피아노가 하게 됩니다. 작곡가와 연주자가요, 철저하게 분업이 되지 않았던 시대가 바로 이 뿔랑의 시대예요. 그렇다 보니 뿔랑은 본인이 피아노를 잘 치니까 이 작품에 피아니스트의 많은 기교를 넣어 놓은 것 같고요. 그리고 피아노가 각각 대립을 하기도 하고 또 화합을 하기도 하고 대화를 주고받는 그런 과정들을 하게 되는데 제가 잠깐 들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두 번째 피아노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.
그러면 첫 번째 피아노가, 그 다음 또 두 번째 피아노가, 다시 첫 번째 피아노가, 저는 이렇게 지금 간격을 들려드렸는데 사실 진짜 연주에서는요, 이렇게 이어지는 거죠. 여러분들이 잠시 후에 전체 음악을 들으실 때 저도 솔직히 이 악보를 구체적으로 들여다보지 않고 예전에 감상만 했을 때 아, 지금 이거 한 대로 하고 있나 보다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.
워낙 반복되는 거를 서로 주고받기 때문에.
그렇죠. 그런데 오케스트라와 함께 오케스트라의 한쪽에서 피아노와 함께 연주하고 또 저쪽에서 연주를 하고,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서라운드의 음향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예. 아하, 그렇군요.
네. 그리고 이 음악이요. 프랑스 음악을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뭔가 몽환적인 음악, 신비스러운 음악을 생각하실 거예요.
네.
그런데 이 음악에서는 한 번 더 신비스러움이 더 나아가요. 이런 약간 동양적인 선율을 가지고 왔는데 당시 파리는요, 전 세계 모든 문화들이 모여서 우리들 문화재도 파리에 되게 많이 가 있잖아요. 여러 박람회를 통해서 전 세계 문화들이 수입되던 그런 도시였거든요. 그렇다 보니 뿔랑도 적극적으로 동양의 음악도 집어넣는 것을 이 음악을 통해서 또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
아, 즐겁습니다. 아무래도 동양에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오리엔탈 톤에도 관심이 좀 있었겠군요.
맞습니다.
알겠습니다. 자, 블랑의 두 대의 피아노의 협주곡은 세 개의 악장으로 되어 있는 작품입니다. 오늘은 1악장 중심으로 이야기한 거 아닙니까?
네.
예, 우리 피아니스트 정태양이 가장 좋아하는 악장 1악장입니까?
1악장이요. 정말 다이나믹하고 여러분들이 즐거워하실 만한 선율들이 곳곳에 숨겨 있기 때문입니다.
네. 그렇군요. 또 피아니스트고 accompanist로 활동했던 블랑크가 정태양에게 좀 특별한 존재일 것 같아요.
뿔랑의 가곡들을 연주할 때가 많고 또 뿔랑과 동시대에 살았던 작곡가의 작품들을 연주하게 될 때요.
예.
뿔랑이 직접 반주한 것들이 너무 많아요. 그 바리톤 피에르 베르낙과 함께 연주를 많이 하셨는데 그 레코딩 지직거리는 속에서 뭔가 실마리를 찾는 기분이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.
아, 보물과도 같은 이 연주자이자 작곡가이네요.
맞습니다.
좋습니다. 자, 이 곡을 연주하면서 또 이 부분은 참 신경이 쓰인다 하는 부분이 있을까요?
사실 두 대가 맞춰야 되는데 음표가 너무 빠를 때는 모든 피아니스트들이 사실 힘들어할 것 같아요.
네.
이게 뭔가 아무리 지휘자가 있어도 각 연주자마다 마음속에 느끼는 정확하게 말하자면 맥박인 거죠.
템포가 다르니까.
그게 다르기 때문에 그 호흡을 잘 맞춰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도 생각하고 저에게도 그것이 항상 숙제인 것 같아요.
아, 이 뿔랑이 악보에 써놨던 이 템포와 또 피아니스트 본인의 템포, 또 지휘자의 템포, 요 세 개의 템포 간의 간격에서 또 균형을 찾아야겠군요.
네, 맞습니다. 그렇죠. 네.
잘 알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뿔랑의 두 대의 피아노를 위한 협주곡 1악장 피아니스트 아르투르 유센과 루카스 유센, 스테판 드네브가 지휘하는 로열 콘세르트헤바우 오케스트라 연주로 들려드립니다. 뿔랑의 두 대의 피아노를 위한 협주곡 1악장 피아니스트 아르투르 유센과 루카스 유센, 스테판 드네브가 지휘하는 로열 콘세르트헤바우 오케스트라 연주로 감상했습니다. 오늘 연주자가 많이 있었을 텐데 이 유센 형제 연주를 추천한 이유가 있습니까?
유센 형제의 연주를 제가 직접 본 적이 있어요.
네.
그런데 나이가 생각보다 굉장히 어린 것 같더라고요. 그런데 이 형제만이 줄 수 있는 느낌을 형제라서 제가 받은 걸까요? 아니면 정말로 그들의 호흡이 좋았던 건지 잘 모르겠지만 <laughs> 정말 인상 깊게 들었고 제가 그들의 연주를 들었던 거는 모차르트와 슈베르트의 뭔가 조금 규모가 작은 음악들이었어요.
네.
그런데 이 뿔랑의 음악을 듣고 와, 정말 뭔가 여린 체구의 몸에서 이런 에너지를 발산하는 형제구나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.
아, 형제의 호흡에 또 감동을 받아서 오늘 추천했군요.
맞습니다.
알겠습니다. 9712님, 뭔가 긴박하게 몰아치는 돌풍 같은 곡이네요. 보내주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 조은수님, 정태양님, 비오는 일요일날 공연에서 만나서 반가웠어요. 라고 일요일날도 역시 공연을 했군요.
네.
예. 또 길게 좀 말씀해 주세요.
<laughs> 공연 소식을 열심히 또 알려드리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최지현님, 오늘은 유튜브로 본방사수하네요. 태양님 셔츠가 너무 예뻐요. 평소에 듣기 힘든 뿔랑의 음악을 소개해서 감사합니다. 신선하네요. 셔츠, 예, 브랜드를 얘기할 수 없지만 셔츠가 항상 예쁜 것 같습니다.
네. 아, 셔츠 검정색을 또 특히 좋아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저희 공통점인 것 같아요.
아, 그렇습니다. 예, 제가 검은색을 좋아하는데, 예, 앞으로 팀 셔츠를 하나 맞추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<laughs>
<laughs> 김준영님, 와, 정태양님, 오페라 오페라 듣다가 이렇게 뵈니까 반갑네요. 보내주셨습니다. 정태양의 클래식이 빛나는 순간에서 소개한 뿔랑의 두 대의 피아노를 협주곡. 오늘 소개해준 1악장과 함께 여러분 2악장과 3악장도 꼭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
저희가 방송에서 항상 모든 전곡을 들려드릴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항상 아쉬움이 남는데 1악장을 들어보신 것을 계기로 꼭 오늘 중에 2, 3악장을 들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
네, 다음 주에 소개해줄 작품도 기대가 됩니다.
다음 주에도 빛나는 작품을 가져올 예정인데요.
<laughs>
특별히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 현충일이지만 저희가 생방송을 할 거고 또 바리톤 정경님의 라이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.
<laughs> 아까도 잠깐 이 생방송 전에 제가 부스로 나가서 얘기를 좀 했는데 이 3주 만에 노래하는 게 이렇게 빨리 돌아올 줄 몰랐어요.
네. 어제 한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어제 한 것 같은데 아, 3주가 어제 같습니다.
<laughs> 네.
알겠습니다. 자꾸 노래를 하게 만드는 우리 정태양님 고맙습니다. 다음 주에 만나요.
네, 여러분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
건강하게 지내시기 바랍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